예. <clears throat> 오늘은 2021년 3월 28일 아침 7시 26분입니다. 저도 방금 일어났고요. 아침에 오늘 일요일인데 오늘 9시에 비가 내리고 있지만, 예, 일요일이라서 우리 그 집에 두 딸과 또 둘째 여동생과 아버지와 함께 경기도 연천 쪽으로 바람을 한번 쐬러 가볼까 해서 바람 쐬러 가기 전에, 예, 아침에 일어나서, 예, 제가 이미 적어 놓았던 내용을 가지고 <clears throat> 환국문명학술원에서 연구한 이 무교와 세 번째 강의로서 <clears throat> 이 무교, 즉 이 무속이라고 하죠. 무교의 특질과 무교인이 탄생하는 배경에 대해서 오늘은 잠깐 설명해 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먼저 예, 제가 앞에서도 제가 소개시켜 드렸지만 <clears throat> 이 책입니다. 제가 무속에 관련되어 있는 여러 책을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도 특히 뭐냐면은 북방 사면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 이 몽골의 무속과 민속이라는 이 책이 아주 유효하고요. 또 이 태고사 연구로서 제주도 즉 남국의 무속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진성기 성현이신 선생님께서 이렇게 기록하신 이 남국의 무속이 있고요. <clears throat> 또 이 중국 남방 초나라, 예, 를 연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김인우 교수님의 중국의 이해, 이 내용 외에도 여러 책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중국 무속의 이해, 우리 김인우 교수님의 뭐냐면은 이런 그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두루두루 모아서 이제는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특히 동양, 우리가 동양이라 하면은 중앙 동북아시아를 포함하는데요. 이 동북아시아에서 가지고 있는 이 사상을 이해하려면은 그 중앙 이 동북아시아를 우리가 함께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서쪽에서는 그 카스피해와 흑해로부터 그 다음에 신장 위구르 지역의 그 타클라마칸 사막, 파미르 공원, 타클라마칸 사막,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내몽골, 예, 내몽골, 그리고 지금 현재 중원이라 말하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시한, 예, 시한, 장안이라고도 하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만주, 몽골, 만주, 예, 만주, 그 다음에 이제 또 북쪽으로 올라가서 <clears throat> 춥지반도, 예, 아유산열도, 캐나다, 그리고 그 북부 아메리카, 지금 미국이죠. 예, 미국, 그 다음에 남아메리카까지 이렇게 맥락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러한 그 중앙 동북아시아의 무교가 생기기 시작하게 된 것은 드디어 이제 이 초기 이제 노예제도와 같은 이런 것이 이제 형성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초기 노예제도가 형성된다는 것은 계급이 분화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초기 노예제도와 같이 계급이 분화하는 그 시점이 이 자연신앙, 즉 정령숭배, 그 다음에 그 애니미즘에서 이 이제 이 그 샤먼 즉 로 넘어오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셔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무교가 이제 생기기 시작한 것이 바로 계급이 분화되고 초기 노예 제도와도 어떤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초기 노예 제도는 또 한편 초기 원시 공동체 사회의 모계 사회에서 비롯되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제 그 역할이 분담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역할이 분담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초기 원시 공동체 모계 사회에서 이 무교가 이제 생기기 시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폭넓게 좀 이해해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 초기 노예 제도와 관계되는 것은 이 계급의 분화가 이제 시작되었던 이 그 구리가 발견되고 난 이후에 청동기의 유물이 뭐냐면은 시작되면서부터이지 않겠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다시 말하면은 청동의 그 구리라는 것을 귀한 것이니까요. 그 귀한 것을 뭐냐면은 서로 이제 이렇게 가지게 되는 그와 그렇게 되지 않는 측면에서 이 청동기 문화와 밀접한 관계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초기 원시 공동체의 모계사회에서 또 서서히 뭐냐면은 계급이 분화되고 있다는 것을 같이 이해하면서 이 계급이 분화되고 있는 것과 더불어서 소위 말하는 무사상에서 무속과 무교, 무사상에서 무교로 이제 즉 다시 말하면 무속으로 뭐냐면 옮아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무사상에는 자연 숭배 사상인 정령신앙과 그 다음에 토템 사상, 그 다음에 샤먼 사상, 이런 것들이 이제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통틀어서 우리가 무사상이라 말하는데 무가라고 말하죠. 여기서 이제 이 무교, 즉 소위 말하는 무교가 이제 비롯된다는 것은 바로 이 초기 원시 공동체 모계사회에 바탕을 두고 있는 시점으로 오고 있고, 여기서부터 이제 서서히 뭐냐면은 초기 노예 제도인 계급이 분화되고 있다. 그리고 이 계급이 분화되는 이 시점이 청동기와 밀접 관계가 있다. 청동기 중에서도 구리가 발견되고 있는 것과 같이, 그러면은 이 청동기의 원료가 되고 있는 구리가 지금 현재 얼마만큼 오래되었는가를 한번 알 필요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에 뭐냐면은 구리 동굴이 이미 9000년 전에 있었는데요. 이 구리 동굴이 이제 발견된 것이 지금으로 9000년으로 보면 적어도 뭐냐면 9000년부터 계급이 이제 분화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셔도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시원을 잡는 것이 맞다고 보고요. 이후에 이제 또 수리시설을 이용한 농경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물론 그 전에 우리가 북방 그 농작물인 보리수, 귀리, 조 이런 것들이 이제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은 이 이제 수리시설을 이용해서 농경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은 상당한 뭐냐면은 그 계급성을 부여받고 있다는 것과 더불어서 부자와 뭐냐면은 그렇지 못한 자가 이제 뚜렷이 나타난다는 것이고, 이 말이 다른 말로 말하면은 잉여 농산물이 생기면서 초기 노예 제도가 형성됐다고 보면 이제 맞다는 것이죠. 그래서 적어도 9000년 전에 이 그 무교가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하여서 최대한 뭐냐면 그 7000년 전에 이제 이 형성되어서 9000년 전에 형성되어서 최대 7000년 전에 이제 시작하여 약 한 5000년 전까지, 지금까지 5000년 전까지 약 한 4000년 정도가 되겠죠. 이런 시기에 뭐냐면은 이 무교가 형성되고 태동하고 그 다음에 발생하고 있다. 즉 다시 말하면 북방에서 샤머니로 말하던 또 황후 뭐냐면 계급 분화에 의해서 토템 사상을 바탕으로 하던 아니면 자연숭배 사상인 정령신앙을 바탕으로 하던 소위 말하는 무사상이 하나의 무가 계급으로 뭐냐면은 발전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엿볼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이 무교의 태동은 인간과 자연관계에서 순응관계에서 단계에서 인간과 뭐냐면 자연의 관계 설정을 모색하고 출발하는 그 시기라는 것은, 즉 자연의 일부였던 인간이 자연을 대하는 관계에서 아주 긴밀한 관계가 유지되고 긴밀한 관계로 발전하고 있다. 또 이후에 인간이 자연의 어머니를 대하는 자로서 인간이 처음으로 몸과 마음으로 뭐냐면은 자연을 대하는 능력이 고도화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말하는데, 여기서 인간이 뭐냐면은 자연의 숭고함이 도달하기 위해서는 인간이 이 정결의 무가 필요하다는 것이, 이것이 이제 무사상의 무교가 뭐냐면은 새롭게 뭐냐면 정립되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잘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교는 <clears throat> 자연 숭배 사상인 인간 그 자연에 대한 숭배 사상에서 받드는 것이요. 숭배 받다는 사상에서 이제 이 자연을 뭐냐면 경배하는 사상으로 바뀌고 있고, 또 이 자연에 대한 경배 사상이 나의 그 자연에 대한 인간의 그 마음가짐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몸과 마음을 쳐서 자연에게 뭐냐면은 그 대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뭐냐면은 또 스스로 증명하는 것을 우리가 고도화됐다고 말하는데, 여기서 이 자연에 대한 숭배에서 그 숭고한 사상으로 뭐냐면은 발전되고 있다. 그래서 이 숭고한 사상이 바로 나 스스로 자연에 대하는 마음가짐이 매우 맑고 깨끗하고 순결해야 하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뭐냐면은 정결의 무라고 말한다. 우리가 고대로 가면 갈수록 이러한 정결의 무가 대두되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뭐냐면은 이념적 요소가 우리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무교를 이해할 수가 없고 무가를 이해할 수가 없고, 이 무가를 이해할 수 없으면 다시 우리가 신선사상이라든지 황로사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도교사상, 불교사상, 유교사상, 기독교사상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인간이 몸과 마음을 바쳐서 자연에 대한 신에게 즐거움을 뭐냐면은 주기 위해서 여기에 이제 오락성을 뭐냐면은 가지고 있는데, 이 오락성이 인간이 뭐냐면 가지고 있는 내재적 마음과 외재적 마음으로 볼 때 바깥으로 표출하는 마음으로서 우리가 의복이라든지 그 다음에 음식 문화라든지 그 다음에 음악이라든지 기예라든지 그 다음에 뭐냐면 놀이 문화라든지 그 다음에 그림 문화라든지 예술성이 뭐냐면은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이 과정이 우리가 일명 이제 굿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들 중에서 특히 이제 심신이 남보다 더 뛰어난 일부 사람들을 우리가 특수한 재능을 갖춘 자라고 해서 우리가 제사장으로 뭐냐면 받들고 또 이들을 점술가로 삼았다는 것이죠. 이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오늘 이해를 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이 좀 우리가 이해가 됨으로 인해서 우리가 <clears throat> 보다 또 좀 나은 뭐냐면은 그 우리의 고대사 상고사에 뭐냐면은 정신세계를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무를 뭐냐면은 과거에는 어떻게 칭했느냐면 점성가, 점복자, 천관, 지관, 무의, 그 다음에 제주, 제사 지낸 사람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도사, 방사, 도술가, 신선, 지인, 진인, 우리가 성인, 성인 그러죠. 성현, 정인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이래 신에 관여하거나 신적 능력을 소유한 혹은 신적 능력을 소유했고 믿어 온 우린 사람들을 우리가 뭐냐면은 이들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신과의 대화를 하고 신과의 뭐냐면은 신이라는 것은 아까 말했듯이 자연 숭배와 경배 사상에 따른 인간이 뭔가 마음을 바쳐서 거기에 이루고자 하는 그런 가력한 마음, 이것을 우리가 정결의 무라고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원시 제정 일치 시대 때, 그러니까 제사 지낸 사람과 이제 그 다스린 사람이 일치하는 시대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른바 이런 성스러운 영역에 속해 있는 자부심이 가득 찬 사람이 많았다. 그리고 또한 그 사이에 종교성 문화가 강하면 강할수록 이런 성의 영역에 속한다고 하는 사람이 많았고, 또한 이 성에 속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많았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 대한 자부심이 강했고, 이 자부심을 뭐냐면은 바탕으로 해서 소위 말하는 대부 문화가 만들어졌고, 대부 문화가 다시 유가에 와서는 이게 사대부가 되었고, 그 사대부가 다시 뭐냐면은 그 반상으로 나누어져서 양반 문화를 낳고 이 양반 문화를 지탱하는 것이 선비사상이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선비사상은 지금 현재는 깨어있는 시민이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이제 말을 하고 있죠. 이거는 그 노무현 대통령이 이제 표현하신 내용인데, 그 깨어있는 시민에 놓여져 있는 그 바탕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사람 사는 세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 사는 세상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바로 민주주의를 이루어야 되고, 이 민주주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북방 문화권의 계급 그 문화의 바탕을 두는 시대를 지나서 이제는 남방 문화의 개개인의 뭐냐면 능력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남방 문화를 바탕으로 한다. 그 남방 문화의 우리의 그 뿌리가 제주도와 뭐냐면은 그 다음에 가야 문화권과 마한 문화권에 있더라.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우리 앞으로 뭐냐면은 21세기에 정보 디지털 사회, 지금 현재 그 이 역사를 디지털 역사라 그러죠. 저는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역사에 맞추어서 우리가 이런 철학과 사상을 바탕으로 해서 세계 문화의 꽃을 피우고, 지금 스페인에서 공부하고 있는 고서 선생의 말을 빌리면 실담학을 공부하고 북방 실담학을 말하죠. 해서 우리가 어떤 책을 보더라도 자유자재로 읽고 능수능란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문화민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차원에서도 저 역시 노력하고 있고, 또 <clears throat> 비록 조그만 한 일이지만은 그 우리 집의 두 딸도 이렇게 실담학을 이렇게 가까이 하면서 옛날에 천자문 공부하듯이 수학대학 읽듯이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다. 이런 문화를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된다. 이렇게 저는 이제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이후에 이 씨족과 부족의 이제 갈등에 이제 이루어지고, 아까 이제 계급이 분화되고 이제 소위 말하는 초기 노예 제도가 생기고 이 원시 공동체 모계 사회에서도 이러한 이제 씨족과 부족의 이제 갈등이 이제 생기고 또 농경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또 이 잉여 농산물이 이제 생기면서 자꾸 계급이 이제 분화되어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계급이 분화된다는 말은 다른 말로 씨족과 부족이 갈등이 이제 심화된다는 것이고, 여기에 이제 지겨움을 느끼고 이 통일 국가를 뭐냐면은 형성해야 되었다는 것이 이제 이 씨족장, 부족장에 의해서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때부터 뭐냐면은 이 남성 중심의 소위 말하는 탱그리, 예, 그 소위 말하는 천손 사상을 낳았는데, 인간이 자연관계를 적합시키는 과정에서 이제 인간이 자연관계를 그 과정에서 식동물 바위들에 대한 숭배와 조상 숭배의 영혼 숭배를 이제 낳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혼 숭배를 우리가 이제 바탕으로 해서 이제 토템 사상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토템 사상이 뭐냐면은 <clears throat> 예, 이 토템 사상이 우리가 <clears throat> 그 씨족과 부족을 이제 대변해서 이 토템 사상의 가장 핵심적인 것이 바로 조상 숭배 사상과 영원 불멸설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뭐냐면은 <clears throat> 나타남으로 인해서 드디어 이제 상당한 부분에 뭐냐면 계급이 이제 분화되고 있다. 그렇게 이제 말할 수가 있고, 이와 동시에 이제 과거에 점술성을 가지고 있는 무교의 한 영역에서 이제 이 점술성이 이제 독립되어 나가게 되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 토템 사상은 우리가 조금 더 우리가 그 알 필요성이 있는데, 이 동물에게도 성스러운 동물이 존재한다고 믿었고, 일반적으로 이 성스러운 동물들은 인간들이 직접 보지 못한 가상의 동물이거나 혹은 볼 수는 있어도 쉽게 접근하기 힘든 동물, 그리고 그 민족의 성립과 그 국가의 건립에 중대한 영향을 주었다고 믿어져 온 동물일 경우가 많다. 인간들은 이 성스러운 동물들을 숭배하여 그 성스러운 동물들에 대한 제의를 행하기도 하고, 이제 이걸 토템 사상이라 하는데, 또한 그 동물을 신에 대한 제의에서 희생제물을 바치기도 했다 이거죠. 유대인들에게는 양을, 힌두교도들은 소를, 불교도들에게는 코끼리를 성스러운 동물로 이제 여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고대 선조들은 곰을 영물로 여긴 듯한데, 단군 신화에서 나오는 곰투통이 그것을 나타낸다. 지금에 와서 우리가 돼지를 뭐냐면 성스러운 동물로 여긴 것 같은데, 여기서 우리가 고사 지낼 때 희생제물로서 돼지를 사용하죠. 삼지창에 꽂아가지고 그걸 바로 세우는 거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중국이나 이 동북아에서는 용이라든지 봉황, 기린, 거북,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런 것들, 동물들을 우리가 신령이 깃든 성스러운 동물이라고 믿었고, 이 성스러운 동물들을 보통 우리가 영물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성스러운 동물이 나타나면 이는 상스러운 조짐이 나타날 징조로 여기서 보통 뭐냐면은 제왕들은 대사면령을 내려 제수를 풀어주기도 하고 곡식을 풀어 백성들에게 나눠주기도 하며 신하들에게 상을 내리고 잔치를 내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기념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토템 사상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바로 식동물에 대한, 이 식동물을 포함해서 이 바위들에 대한 자연 사상에 대한 숭배 사상과 더불어서 이 조상 숭배의 영원성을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원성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 바로 일명 뭐냐면은 토템 사상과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자연숭배 사상과 그 다음에 샤먼 토템 사상의 분화를 뭐냐면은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